아, 나 이거 알아, 알아. 엠비씨잖아. 너도 해볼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<laughs> 제가 곧 있으면
삼 일호 삼 일호.
곧 있으면 제가 유월 이십구일이라서요. 삼 일 뒤에 생일입니다. 근데 이 앙큼한 여우, 여우년들이 저에게 이런 귀여운 선물을 해줬네요. 따라다라따. Oh my god, sexy. Oh my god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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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차는 기분이야. 우와. 어! 너네 마크 들어와. 너네 마크 들어와. 니네 이러면서 왜 나랑 마크 안 해줘? 마크 들어와. 마크 들어와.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요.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. 저까지 다 네모네모 해지는 것 같고요. 최예나의 네모네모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셀카에 취미가 없는
그게 확실히 효과 좋긴 해.
근데 과학적으로 놀리게 있어.
아, 진짜 대박.
너무 힘들어.
잘하실 것 같아요. 적금을 들다로
썸네일 같다, 약간. 뭔, 뭔 느낌인지 알아?
일 년에
헐, 귀여운데?
그죠. 예전 들어봤자 얼마 얼마 안 나오잖아요.
어, 그거 닮았다. 어, 어.
서민정 코어. <laughs>
오 퍼센트 먹고서 아, 쉽지 않죠.
너 알아?
뭐?
서민정 코어.
몇 년 없고 먹을
근데 난 보통 민용, 민용 파트를 맡지.
저는 되게 쉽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래?
민용미.
그래서 막상 이제 들어가 보면은 그냥 잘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음, 알아.
괜찮았어요.
저거 봐봐, 저거 봐봐. 저걸 또 병만 잘 어울리고. 와, 잘 굽는데?
동네에 동기가 온다고 해가지고 걔 만나러 갔다가 오늘 이중 약속을 잡아가지고 아, 놀고 또 친구를 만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지금 하, 앞머리 갑자기 충동적으로 잘랐는데 왜 잘랐을까?
맞아, 조금 걸어야 돼. 근데 나 여기 이렇게 사람 많은 걸 처음 봐. 아, 진짜? 완전 사람이 너무 많아.
양살 쓴 사람
진짜? 와, 맞아요. 맛있겠다. 왜?
그냥 찜해놓는데.
미안해. 다시 뱉을게.
어, 응,
아니, 아까
응.
집에서 픽서를 뿌리다가 마셨거든.
왜 마신 거야?
아니, 숨을 들이쉬었는데 갑자기 남아있던 게 들어온 거야. 아.
나, 나도 여기 살고 싶다.
살아. 나랑 학교 같이 가자.
그럴까?
응.
싫어.
왜? 왜 싫어? 그러던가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아싸. 맡아볼래? 약간 좀 너무 커가지고.
음, 괜찮은데?
약간 어디형.
응, 응, 응.
내가 뭘 했냐면 아빠 핸드폰에 빌려가지고 아빠가 핸드폰을 쓸게 해가지고 아빠 핸드폰 가져와서 유튜브를 틀어놓고 엑소 뮤비 뭐 노래를 핸드폰 풀폰으로 카메라를 어, 영상을 녹화해가지고.
그래서 나보고 클럽 가봤니? 아, 한 번도 안 가봤다. 그럼 주변에 남사친이 너는 왜 지금 가장 팔팔한 나이에 연애를 안, 하, 안 하고 있냐? 물어보는 거야.
미친 새끼네.
그러는 거야.
어떻게 생겼어? 사진 있어?
아, 못생겼어.
어. 진심 개구리인데? 아니, 오늘 만남의 이유. 나나.
아, 진짜?
내, 내 릴스는 오염됐어. <laughs> 나 맨날 중국 병만 영상 이런 거밖에 안 떠. 부승샹 부승샹 나올래? <laughs> 모자이크 해줘?
야, 그 브이로그 하는 친구 너무 좋다.
동의를 안 구한 애들은 모자이크를 해주고 있어.
<laughs> 개꿀잼 컨텐츠야.
이거 너가 먹은 거야?
어, 어, 이게, 이게 내,
아니, 너 아, 너가 물 많이 먹고 싶어서 따낸 줄. 이게 앞에서 봤을 때 여기가 사각형이면 안 돼.
널 위해 사각턱 보톡스를 맞고 왔어. 가능?
어, 당연히지.
너 완전 그거다. 휘어잡길 원하네?
<laughs> 약간 그런 편이야. 그래서, 그래서 어린 게 좋아. 그 연상에 그 끌려다니는 그걸 싫어해. 약간 오빠가 다 해줄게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그럼 네가, 네가 다 해야 돼?
어. 아, 내가 해야 돼.
이거는, 아니, 이건 테토녀를 넘어서 애견남인데?
아니 아니 그, 그건
그거 불러야겠다.
이거 부른다고? <laughs> 갑자기?
딱 왔어, 삘이.
와, 노래 부른다. 와, 기타 친다. 와, 드럼 친다. 와, 아, 너무 더워. 어, 옥수수 냄새.
뭐야?
대나무 행주, 대나무 행주.
이게 뭐야?
흡수력이 좋아요. 대나무 행주. 와, 능소화. 헐, 여기 이렇게 예쁜데?
안녕하세요.
와. 와. We ain't even famous. Don't you drive me, I want more. Don't you play me on the road. Don't you drive me, I want some more. We ain't even famous. 됐어, 나 갈게. 너는 뛰쳐나가 창문 들고 들고 시간 들면서 솔직히 말할게, 난 아직 준비 안 됐어. 섹스.
너? 빨리 너도 해. 너?
시, 시, 시작. 나 있잖아. 너무 죽을 것 같아. 내 눈은 두 개인데 왜 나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걸까? 시끄럽고 누구랑 있었냐고? 야, 아니거든요. 나 집에 있었거든요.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.
아, 난 무게 잡는 애들 너무 싫어.
가벼운 남자 어때?
아, 무게 잡는 거 싫어서?
어.
싫어. 나는, 난 초역 근처의 말 이런 거 좋아.
그래.
어, 마음이 좀 편해가지고 좀.
난 마음이 불편했으면 좋겠어.
그지?
야, 한 번만 우리 교환 독서를 해보자.
나 읽다가 약간 토할 수도 있어. <laughs> 니체 알아? 니체가 쓴 책이 있어. 그게 야, 이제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니체는 분명 옛날에 살았던 사람이고 옛날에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쓴 책일 텐데 왜 우리가 와닿는 걸까? <laughs> 앞머리 뒤에 뜯어버린다. <laughs>